타자 3루수 황재균.
선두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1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이용찬 선수입니다.
투수 이용찬.
공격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황재균.
선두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밀어냅니다. 1번 타자 오윤석 선수입니다.
오윤석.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이용찬 선수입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지금 연속해서 커브, 슬라이더를 가지고 대결을 하고 있어요.
됐습니다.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KT 위즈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얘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
이 볼이 됐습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3-1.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빠졌습니다. 볼넷으로 나갑니다. 번트 자세입니다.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부담스럽겠죠. 주자가 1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4구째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초구입니다.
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지금 커트가 잘 됐어요.
수 있는 카운트가 됐습니다. 1-2, 2-2가 됐습니다.
투수가 의도 아닌가 싶네요.
스윙 인정되지 않습니다. 빠져나가면서 볼넷. 오재일 선수입니다.
투수는 어떻게든 땅 봐야겠습니다.
주자는 1, 2루 상황. 이공은 볼. 볼 카운트 1-1입니다. 1볼 2 스트라이크.
일단 유리한 고지.
이건 속지 않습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
풀카운트 승부. 파울입니다. 8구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